자, 서울 정비사업 규제 개선 요약. 이제 용적률 인상해갖고 빨리빨리 해주고 인허가 빨리 해줘가지고 공급 빨리 해주겠다. 이것도 근데 똑같은 말을 지금 3년째 보고 있잖아요. <laughs> 신속통합기획 나오고 나서부터. 예. 그래서 여기 뭐 라이프 미성 여기 이제 중공업 지역이라 가지고 여기도 인기가 있다는 거고, 그다음 재초안. 야, 재초안도 어차피 이거 해결이 안 돼요. 왜냐면 재초안 하면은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데 배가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해결 안 되는데, 이 재초안이 뭐냐면 이게 또 가격에 전가가 돼가지고 예, 문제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재초안이 되면 상급지는 재건축이 거의 힘들 거예요. 점점 힘들어질 거기 때문에 그 말이 뭐죠? 가격이 오른다는 뜻이에요. 예, 공급이 막힌다는 뜻이고, 그래서 가격이 오르길 바라는 측면에서는 신축이 되던 말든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또 재밌는 게 여기 소규모 재건축은 이제 좀 봐주겠다 이런 게 나오고 있죠. 예, 그래서 또 소규모 재건축이 요새 좀 뜨겁습니다. 그런 거고, 이건 제 아들이랑 와이프가 좋아하는 화이트 리에 빵인데요. 항상 저희 집은 1.2cm로 잘라요. 이 말이 뭐냐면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건데, 예, 이게 공급 측면에서 보면요, 정부가 소형을 점점 많이 만들 거예요. 왜냐면 땅은 한정돼 있고 용적률도 한정돼 있으니까 용적률 조금 더 인상시키면서 소형을 많이 만들겠죠, 대형보다. 예, 그 말은 뭐죠? 지금 소형 빌라랑 오피스에 있으면 팔라는 말이에요. 지금 이것도 2년째 똑같은 말 하고 있는데, 나중에 정부랑 경쟁하면 피곤해지니까 불장이고 손님 붙을 때 파세요. 예, 그리고 송파구 인구가 64만인데 송파를 토호로 묶었다. 분당이 47만이다. 묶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, 이 송파도 막 나홀로 아파트 이런 거 가진 사람 지금 겁나 열받는데 거래도 안 되는데 지금 토호로 묶어버리니까. 근데 그 사람도 어차피 표 얼마 안 되니까 정부 입장에서 무시하는 거예요. 예, 그게 현실입니다. 수원시도 이제 역세권 중심으로 이렇게 개발을 하겠다, 뭐 그 뜻이고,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고, 오세훈 시장 97 대책 발언, 정부의 97 부동산 대책만으로는 서울 집값 안정이 어렵다고 평가. 예. 뭐 이거 근데 다 아는 거라서, 근데 패기 좋게 정부한테 이런 식으로 근데 용감한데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, 뭐 이렇게 공급을 한다. 근데 참고로 이분이 전문가가 아니에요. 예. 비전문가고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서울주택 공급 마지막 보루. 이것도 문재인 정권 때 나왔던 거잖아요. 태릉CC, 캠프킴, 과천청사 이런 거. 단점 주민 반대, 기관 이전, 환경문화재 이슈로 지연 다수. 실제 착공은 마곡 1200가구뿐. 그래서 뭐 항상 나왔던 게 나와가지고 뭐 그냥, 예, 그런 거고. 왜 이거 일요일에 발표했는지 모르겠어요. 제 생각인데, 예, 그때 이게 6.27 대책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97 대책이었죠? 93인가? 97인데 이게 일요일에 나올 이유가 없는데 왜 일요일에 나온지 모르겠어요. 그때 저 백화점에서 청음샵에서 청음 잘하고 있다가 갑자기 대책 나와서 집으로 빨리 가갖고 <laughs> 기사 정리해서 올렸는데 어쨌든 뭐 그런 거고. 뭐 여기 유휴부지 노후 공공청사 공급 카드 해갖고 이렇게 나온다는데 이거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이런 거 의미가 없고 이거 어떤 분이 재밌게 올리셨는데 97 대책 계약 대출 못하게 일요일 발표 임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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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생 국가집 민간 분양 없다. 공공임대 출격. 엘에이 부채가 200조인데 뭔 소리죠? 이게 약간 거짓말이에요. 지금 200조 아니고 <laughs> 200조가 될 거란 얘기가 나오는 거고 분양은 없군. 문정부 시즌2다. 하하하하 집값은 또 오르겠구나. 이게 사람들 심리를 되게 잘 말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블로그에도 썼지만 본인이 주식을 잘하거나 코인을 잘하는 게 아니면 특히 그 장기간의 수익률이 좀 레코드가 있는 사람 아니면 집을 사는 게 낫습니다. 지금. 예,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사라는 건 아니고. 그다음에 서울시 준공업지역 재건축도 용적률 최대 400%로 확대한다. 예, 그래서 아까 이것도 뭐 근데 사실 2년 전부터 나왔던 거라 갖고 정확하게 325%예요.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래서 준공업지역이 요새 핫하다. 예, 그런 거고, 여기 준공업지역 이렇게 많다. 그래서 강서구 지금 뭐 영등포구, 도봉구, 뭐 금천구, 구로구 이런 데가 조금 핫하다 이런 거고, 여기 이런 데도 이제 핫하고, 구로주공 1차도 핫하고, 현대연예인 구로주공 2차도 핫하고, 네, 초고가 주택 <laughs> 거래 전수 검증한다. 그래서 문재인 정권 때도 하던 거 이제 똑같게 하는 거고, 30억 원에서 20억 원으로 줄었다. 이런 거고, 주택 공급 확대. 그래서 뭐 이렇게 확대한다는 건데 뭐 사람들이 다 무시하고 있고 그런 거죠. 그런 거고, 규제 보면은 기준금리 인하, 수도권 집값에 달렸다. 이 말은 뭐죠? 기준금리는 인하해도 제가 볼 때 주담대금리를 안 내려줄 확률이 높아요. 그러면 무슨 말이 나오냐면, 대출금리는 높고 예금금리는 낮거든요. 기준금리가 낮아지고 그러면 야 니들 은행 니들 또 이제 이자 장사하냐 이러면서 욕먹겠죠. 그러다가 이제 좀 내리는 게 과거 사례였는데 요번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정부가 요 집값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금리가 이제 어쨌든 내릴 거다. 지금 우리나라 사정이 안 좋으니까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돈 푸는 거 확장 재정 정책으로 이제 가는 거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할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거든요. 그래서 하는 게 정배긴 한데 조금 모르겠어요. 이건 지금. 최근 신축단지 가격 급등. 예. 이게 마포자이스테이트, 청계 리버브자이, 이문 아이파크자이 다 급등하고 있다. 그래서 예, 뭐 이런 거 공공중심 135만 가구 착공 계획, 시장 반응 회의적, 예, 못해, 못한다는 거죠.
사람들이 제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문재인 정권 때 워낙 경험을 많이 했는데 보통 정권이 바뀌는 게 5년이잖아요. 근데 윤석열 정권은 계엄하고 탄핵됐잖아요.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으로 넘어오는 게 되게 빨랐어요. 그래서 좀 이제 보통 사람은 망각의 동물인데 좀 덜 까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이러는 것 같고, 이제 보유세 인상을 한다는 거죠. 이제 보유세 인상을 하는 건데 이재명 대통령께서 세금으로 집값 안 잡는다 그랬는데 뭐 그때 뭐 다 알았지만 <laughs> 어차피 다 이제 서로 다 말 바꾸는 거고 대통령 되면은 아마 내년쯤 이제 이게 보유세 인상이 나올 거예요. 당장은 안 나올 것 같고, 왜냐면 좀 올해 당장 <laughs> 보유세 인상 해버리면 좀 그렇잖아요. 말한 게 있는데 세 달 전인가 4달 전인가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내년에 올라가고, 예, 그래서 제가 그 텔레그램에도 뭐 미국 주식 ETF 쪽으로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예, 국장은 뭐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할 실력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금만 말씀드리고 있고, 예, 그래서 주식도 좀 하시는 게 좋다. 이 세금 때문에. 예, 근데 제 경험에 문재인 정권 때 다주택자가 핵심지 갖고 버텼으면은 윤석열 정권, 그다음 이재명 정권 때 좀 자산이 엄청 늘어났을 겁니다. 예. 제가 그때도 똑같게 말씀드렸고, 제가 2019년쯤에 그 임장을 다니다가 송파구 쪽에 그 어르신을 만났는데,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. 야, 문재인 정권에서 또란채가 트렌드다. 또란채로 가야 된다 그러길래 그 아저씨가, 야, 네가 버틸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많이 갖고 가는 게 답이다. 근데 쭉정인 버리고 그러길래 아, 뭐 그러시는구나 그랬는데, 제 생각도 또란채가 꼭 답은 아닙니다. 근데 요것도 탄핵되고, 탄핵 아니죠. 12월 3일에 계엄하고 그 다음에 아마 12월 제가 중순 때 오프 강의 한번 했는데, 근데 올해 연말에도 해야 되나? 오프 강의를? 근데 어쨌든 <laughs> 1년에 한 번 해야 되나? 근데 어쨌든 그때도 똑같게 저한테 많이 물어봤는데 그때도 똑같게 말씀드렸어요. 아마 집값은 많이 오를 거고 이번 정부에서, 그러니까 다음 정권에서 5년을 버티면 자산이 많이 늘 건데 버틸 수 있는 만큼 갖고 가라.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. 그리고 이건 이제 부동산 시장 관리원 이제 논란 되고 있다. 뭐 이런 거. 전세 매물 폭망이다. 뭐 이런 거. 서울시 소셜믹스 정책 주택 공급 속도 딜레마. 이거 속도 느려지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말과 행동이 좀 다르다는 거죠. 이런 거고. 임대는 한강뷰, 집주인은 뒷동. 그러니까 재건축이 이제 속도 느려진다는 거죠. <laughs> 이런 거고. 가계대출 한 달 만에 4조 원대 증가. 거래량, 수도권 아파트 거래량이 올라오면은 이 주담대가 올라와요. 예, 이거 당연한 거고. 토허 다시 지정했다. 강남 3구 용산이랑 뭐 압구정 뭐 이런 데도 뭐 다 묶였다. 점점 늘어날 거다. 이런 거고.